가족이란 이름의 전쟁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23회 예고 후계자 전쟁, 사랑의 선택, 그리고 몰래카메라 한 컷. 당신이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과 전쟁을 해야 한다면 과연 그건 사랑일까요? 욕심일까요? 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22회까지 방송되며 우리에게 웃음과 눈물 그리고 분노를 선물한 이 가족 이야기는 이제 본격적인 전쟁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각 형제들의 주요 갈등 장면 클로즈업. 후계자는 정해졌다. 하지만 형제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22회 말미 한동석 회장이 오광수 막내를 후계자로 지목하며 그동안 쌓였던 형제 간 갈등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23회에서는 특히 오천수 장남의 폭발이 예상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그런데 왜 막내야? 가출 혹은 가족회의에서의 충돌. 광숙이 이 틈을 어떻게 중재할지가 핵심입니다. 세리와 범수의 감정선. 세리의 진심은 받아들여질까? 독고세리 조용히 오범수를 향해 말합니다. 나 당신이 웃는 얼굴을 기다렸어. 하지만 이젠 그만 놓아줄게. 이 장면은 아마도 23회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강렬한 감정선이 될 겁니다. 오범수 과연 그녀의 진심을 받아들일까요? 아니면 또다시 침묵할까요? 광숙과 한동석의 병원 장면. 광숙과 한동석 선택의 시간. 함께 만화책을 읽고 화투를 치며 조금씩 가까워진 광숙과 동석. 하지만 광숙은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사랑이냐 책임이냐. 23회에서는 동석의 진심 어린 고백이 예상되며 광숙의 선택이 시청자들의 심장을 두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 22회 마지막 짧게 등장했던 낯선 그림자. 몰래카메라처럼 술도가 주변을 감시하는 인물의 손. 이제 때가 온 것 같군. 이 인물은 술도가를 노리는 경쟁자일까요? 혹은 숨겨진 또 하나의 형제? 23회 작은 장면이지만 큰 반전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란 이름 아래 우리는 서로를 이해해야 할까, 지켜내야 할까? 아니면 이겨야 할까? 23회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가장 뜨겁고 가장 아픈 질문을 던질 예정입니다. 구독 알림. 여러분은 누구의 선택에 공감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23회 방송 리뷰와 24회 예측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